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6월 5일 토요일 하늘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에서 23절 말씀 가운데 20절 말씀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모두 하나님을 드러냅니다 라는 제목으로 나무십자가교회 류성렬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빈센트 반 고흐처럼 대가로 일컬어지는 화가들에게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고유의 붓터치가 있습니다. 미술사에서 독보적인 화가들인 만큼 수많은 위작들이 나타나지만 감별사들이 그 진위를 가려낼 수 있는 것은 모사화가들은 도저히 따라할 수가 없는 대가 특유의 붓놀림 때문입니다. 보통 사람들 눈에는 똑같아 보일지라도 잘 훈련된 전문가들의 예리한 눈에는 대가 특유의 붓놀림이 여부가 파악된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최고의 예술가이며 창작자이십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에는 그분의 숨결이 깃들어 있습니다. 마치 고흐의 작품에 특유의 붓놀림이 있듯 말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라고 표현합니다. 떠오르는 태양, 신선한 아침 공기, 피부에 와닿는 햇살, 우산 끝에 매달린 빗방울, 겨울을 알리는 눈의 결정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솜씨와 성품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예민한 감별사가 대가의 붓놀림을 분별하듯 영적인 사람은 만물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탓에 이토록 분명한 만물의 증거 앞에서도 하나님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느낄 충분한 기회를 제공받았음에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잘못을 범하는 것입니다. 이는 경건하지 않은 일, 즉 불의이며 하나님의 진노를 불어일으킬 만한 큰 죄입니다. 또한 허망하고 미련한 마음이며 어리석어지는 일일 뿐만 아니라 종국에는 우상숭배와 같은 오류에 빠지는 요인이 됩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핑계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 삶 곳곳에 은혜의 지문을 남겨두십니다. 우리가 먹고 입고 자는 일, 눈물을 닦고 다시 일어서는 일, 누군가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는 일, 그 외의 수많은 일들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이 피조 세계가 또 우리 인생이 위대한 하나님의 캔버스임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믿음의 눈을 열고 집중해 봅시다. 그러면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만의 놀라운 붓터치가 캔버스 위로 확실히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여러분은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을 묵상하며 느끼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창조 속에 그려내신 하나님의 작품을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만물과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 눈을 밝히셔서 주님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어리석음과 불의를 제하시고 하나님의 손길에 정직하게 반응하게 하옵소서. 지금도 놀라운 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